안녕하세요. 음주비행입니다. 제가 어제 어, 모드 리뷰하면서 어, 미친 콤바인하고 미친 baler 어, 소개해 드렸잖아요. 예. 그때 미친 콤바인이 사실 미친 콤바인, 콤바인 자체가 그 모드가 아니고 그 커터, 커터만 그게 모드예요. 커터만 그 재배 수확할 수 있는 면적이, 예, 수확폭이죠. 예, 작업폭, 작업폭. 작업폭이 백 미터 나오는 커터가 모드였거든요. 근데 그 커터를 제가 소개를 하면서 아, 이 콤바인의 저장 용량이 그 만 칠천, 만 칠천 리터라서 순정 그대로라서 이게 좀 아쉽다, 이렇게 제가 방송에다 얘기를 했는데, 제 유튜브를, 아, 모드 제작자분이, 외국 해외에 계신 모드 제작자분이 제 유튜브를 보셨나봐요. <laughs> 아마 보셨나봐요. 그래서 콤바인의 저장 용량까지 확장을 시켜주셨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마 제 유튜브를 보셨나봐요. 딱 맞춰서 제가 딱 소개를 해드리니까 바로 그 다음날 바로 콤바인의 저장 용량을, 예, 늘리는 그 모드를, 어, 만들어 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고, 그거하고 또 몇 가지 다른 모드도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요겁니다. 바로 요건데, 생긴 건 똑같죠? 생긴 건 똑같이 생겼는데 요게 저장 공간이 이게 팔만인가? 그래요. 한번 볼게요. 시장을 한번 보면 콤바인, 콤바인에 네, 요거거든요. 요 용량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확장고 팔만 오천 달러짜리 확장고를 선택을 하면 저장 공간이 팔만 오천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그 표준 확장고 만 칠천백 리터짜리를 쓸 수도 있고요. 이걸 확장을 하면 팔만 오천 리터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작동이 잘 되는지 제가 한번 써봤는데요. 잘 되더라고요. 이미 지금 사만 육천 리터까지 제가 수확을 해봤고, 이거를 팔만 리터까지 한번 채워볼게요. 앞에 달린 커터는 백 미터짜리 커터 쭉쭉 아주 잘 되죠? 이게 팔, 팔만 리터까지 한 번에 수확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대박이죠? 이게 진정한 미친 콤바인이 된 거야. 이제 이 두 개 세트로, 커터와 콤바인 본체 세트로 이제 진짜 진정한 미친 콤바인이 된 겁니다. 아, 나는 내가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지 몰랐는데 내가 딱 유튜브에다 한마디 하니까 바로 모드를 하나 만들어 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 지금 육만 리터. 또 금방 칠만, 칠만 리터 됩니다, 이제. <laughs> 아, 이 앞에 있는 글씨 저거, 저거 제가 그 구독 그, 그, 그 앞에 시작할 때 도입 부분 만든다고 썼는데, 아, 이거 몇 번 지웠다 다시 썼다 지웠다 다시 썼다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쁘게 쓰기가 힘들더라고. <laughs> 지금 칠만 오천 리터 넘어가고 있고요. 네, 이게 최대 용량 팔만 오천 리터까지 한 번에 수확이 가능합니다. 미친 거죠. 어, 제가 사용하는 모드들을 전부 다 그 네이버 카페 있어요. 제가 만든 카페가 있어요. 파밍 시뮬레이터라는 카페인데 지금 회원수는 물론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지금 <laughs> 회원수 저 혼자밖에 없는 카페가 있어요. 그 카페에 제가, 제가 사용하는 모드들 다 올려놨, 올려놨어요. 그래서 조-, 좋아 보인다 싶으시면은 해외 사이트에서 뭐 찾으시지 말고 그 카페에서 다운받아서 쓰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팔만 오천 리터까지 수확할 수 있는 콤바인, 미친 콤바인, 커터는 백 미터를 수확할 수 있는 커터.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 이 트럭과 트레일러입니다. 이 트럭하고 트레일러거든요. 이 트럭은, 어, 천 마력짜리 트럭이에요. 최, 최대 속도가 몇 킬로래도 구십 킬로라든가 뭐 그렇더라고요. 뭐 딱히 뭐 주행 성능이나 이런 거 좋아진 것 같지 않고요. 그냥 힘만 좀 늘어난 것 같고 뭐 그래요. 제가 많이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이거는 오늘 다운받아서 많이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트레일러는 저장 공간이 에, 십만 리터입니다. 십만 리터. 그래서 요거를 결합을 해서 진짜로 십만 리터가 채워지는지 안 채워지는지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어이씨, 장난하나? 어, 끼었어. 어, 어, 끼었어. 야! 이씨. 야! 아씨, 미치겠네. 오케이. 오케이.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뭐야 이거. 아씨, 조준하기가 힘들어.
야, 저거 너무 조준하기 힘들다. 오케이. 왜 안 실어져? 뭐 이거 버그 같은데요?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오거 왜건이 항상 버그가 많어. 파밍 시뮬레이터 십칠 대도 그랬거든요. 오거 왜건이 버그가 많았어요. 안 되네, 안 돼. <laughs> 그럼 여기서 채우는 걸로. 지금 오거 왜건에 제가 한, 한 사만, 사, 사만 리터? 이 정도 제가 오거 왜건에 채워놨는데 그거를 사용을 못하네요. 그럼 콤바인으로, 어, 조금 더 수확을 해서 한번 트럭을 꽉 채워보는 걸로. 짜잔. 이게 좀 게임이 시뮬레이션 게임이니까 좀 현실감이 있어야 재미가 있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뭐 전혀 동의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전혀 동의하지 않는 건 아니고, 어, 현실감 있는 게임이 재밌으시면 모드를 안 깔고 하시면 돼요. <laughs> 아주 간단한 거잖아요. 굳이 다른 사람들 모드 쓰는 것까지 뭐 깔 필요는 없잖아. 내가 안 쓰면 그만인데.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십만 리터를 꽉 채우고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십만 리터가 꽉 찼고요. 아, 천마력 트럭인데도 이 적재량이 많으니까, 많아서 그런지 가속이 잘 안 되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순정 트럭보다는 뭐 훨씬 낫다고 할 수 있지. 아, 주행성도 약간 좋아졌네요. 주행성도 약간 좋아졌네요. 바퀴가 미끄러졌을, 방금처럼 하면 바퀴가 미끄러졌을 텐데 안 미끄러지는 거 보니까 주행성도 약간 좋아졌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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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야. 주행성 안 좋아졌어, 안 좋아졌어, 안 좋아졌어. 그냥 그대로야, 그대로. 아, 주행성 그대, 그대로야, 그대로. 휘청휘청합니다. 아, 커브길, 커브길 나오기 전에 속도를 줄여야 돼요. 커브길 나오기 전에 속도를 줄여야 돼. 예전 에프에스 십칠에서는 이 주행성까지 확실하게 올려놓은 트럭이 막 있었어요, 모드로. 그런 건 막 거의 막 트럭인데 뭐 스포츠카 주행 능력이 나와 막. 이런 커브도 그냥 한 번에 확확 돌아가고 <laughs> 막 그런, 그런 주행 능력을 가진 트럭들이 있었는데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고 커브길 나오기 전에 속도를 줄여야 돼요. 네. 그냥 엔진 힘만 좋은 걸로, 엔진 힘만 좋은 걸로. 네, 천마력 트럭이고 십만 리터 트레일러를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가 아니고 한 개 더 있습니다. 한 개 더 있어요. <laughs> 한 개 더 있습니다. 파종기. 파종기. 그냥 뭐 상점에 파는 흔한 파종기처럼 생겼죠. 근데 이 파종기의 특징은 뭐냐? 이 파종기는 어, 저 cultivating을 할 필요가 없어요. Cultivating을 할 필요가 없는 건 다 아시죠? 네, 요새 뭐 파종기 다 cultivating 따로 하고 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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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뭐 그 비료도 한번 다 뿌리잖아요. 복합이거든요. 이것도 cultivating하고 파종하고 비료까지 세 가지를 한 번에 하는 복합기인데, 아, 뭐가 다르냐면 순정하고 뭐가 다르냐면 작업 폭이 칠십오 미터. <laughs> 작업 폭이 칠십오 미터. 한 번에 칠십오 미터를 파종을 하고 비료를 뿌립니다. 대박이죠? <laughs> 아, 이런 게 왜 필요하냐? 왜 필요하냐면, 아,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laughs> 제가 여러분의 시간을, 아, 절약해드립니다. 그렇죠? 시간 절약해서 빨리빨리 끝내고, 빨리 끝내고 배그하러 가야지, 그죠? 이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 파밍 시뮬레이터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빨리 끝내놓고 배그하러 가야지. 그죠? 그래서 여러분의 시간을 절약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laughs> 오늘, 어, 미친 시리즈 이 탄을 한번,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제가 사용하는 모드 전부 다 카페 가면 있어요. 예, 카페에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와서 가입도 좀 해주세요. 지금 회원수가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이버 카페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모드 리뷰 미친 시리즈, 어, 두 번째 한번 둘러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